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 지금 여러분의 삶은 평안하십니까? 혹시 예측하지 못한 두려움과 불안, 그리고 감당하기 어려운 문제들 앞에서 마음이 흔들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함께 읽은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은 바로 그 흔들리는 자리에 서 있는 우리에게 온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직접 건네시는 가장 확실한 약속입니다. 이 짧은 한 구절 속에 우리가 인생의 폭풍우 속에서도 굳건히 설 수 있는 다섯 가지 핵심적인 선언이 담겨 있습니다. 첫째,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하나님의 첫 번째 선언은 금지 명령이 아니라 관계 선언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왜냐하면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우리의 두려움은 대개 우리가 홀로 문제를 마주하고 있다는 착각에서 시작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가장 깊은 어둠 속에서조차 우리와 떨어지지 않고 함께 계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옆에 전능하신 하나님이 서 계시는데 무엇을 더 두려워할 수 있겠습니까? 둘째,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우리가 문제 앞에서 놀라 좌절하는 이유는 그 문제를 우리 자신의 힘으로 해결하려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선언하십니다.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그분은 막연한 어떤 신이 아니라 나를 창조하고 나를 택하신 내 하나님이십니다. 이 고백은 우리의 상황을 바꾸지 못할지라도 그 상황을 해석하는 우리의 관점을 완전히 뒤바꿉니다. 내가 해결할 수 없는 일도 나의 하나님은 능히 하실 수 있습니다. 셋째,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두려움과 놀라움이 사라졌다면 이제 하나님은 우리에게 능력을 주십니다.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이 말씀은 우리가 이미 강하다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가 약함을 인정하고 그분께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능력을 부어주셔서 약한 우리를 강하게 만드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우리는 스스로 일어설 힘이 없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굳건히 설 수 있습니다. 넷째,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하나님의 약속은 모호하지 않습니다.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여기서 참으로라는 표현은 확실성과 신실함을 강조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 외면하거나 망설이지 않으십니다. 가장 적절한 때에 가장 필요한 방식으로 우리의 도움이 되어주시겠다는 확실한 보증입니다. 다섯째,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 구절의 절정은 마지막 선언입니다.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성경에서 오른손은 권능과 힘을 상징합니다. 즉, 하나님은 그분의 모든 능력과 정의를 다하여 우리를 붙드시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붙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드십니다. 우리가 넘어지려 할 때, 세상의 시험과 유혹이 우리를 끌어내리려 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의로운 손에 의해 단단히 붙들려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사랑하는 여러분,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은 과거의 말씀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살아있는 음성입니다.
두려움이 밀려올 때 오늘 이 다섯 가지 약속을 다시 붙잡고 능력의 하나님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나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두려움 대신 함께 계시는 임재를 바라보십시오. 불안 대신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는 그 정체성을 신뢰하십시오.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굳세게 하시고 도와주시고 그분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영원히 붙들어 주실 것입니다.